어, 농협이요? 대출은 당당하게 하고요. 음, 보험은 농협공제로 알차게. 지점은 또 얼마나 많다고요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. 쓰기 편한 농협카드까지.
감사합니다.
농협을 알면 딴 데 못 가죠.
생활은행 농협.
정말 든든해요. 삼십 분만 놀다 가면 예뻐져요. 뷰티 크레딧. 칠백 가지 먹고 바르는 재미가 있어요. 미인들의 놀이터 뷰티 크레딧.
고모, 오늘 좋은 일 있나 보죠?
네, 선 봤거든요.
선 봤어요?
와, 고모 선 봤어요?
그래, 선 봤다.
대림 선 어묵.
싱싱해서 선.
깨끗해서 선.
그냥 어묵이 아니고 선 보고 고르세요.
선어묵이에요.
예, 나도 선 좀 보자.
대림 선, 선 어묵.
믿음직한 여행 정보에서 예약까지.
클릭.
인터넷 여행사 쓰리 더블유 투어.
세 배는 더 즐거워져요. 하, 주말은 누가 만들어 놓은 거야? 꼭 때맞춰 날씨도 좋아요. 하, 친구들 다 소용없어. 어디 내가 모르는 딴 세상이 없을까? 아, 아.
꿈을 잊고 살았다면 이젠 생활에 화장을 하세요.
동화는 내 생활의 중심이에요. 동화백화점. 어? 옥시크린이 떨어졌잖아? 이걸 그냥 빨아버려? 아니야, 그럴 수 없지.
그럼 빨래는 여기 들어가야 흰 옷은 하얘지고
색깔 옷은 선명해지느니라.
<laughs>
하얗게 선명하게 빨래 끝! 옥시크린.
찰랑찰랑 케라틴 헤어팩. 꽃은 남자. 찰랑찰랑 케라틴 헤어팩. 꽃은 남자.